자, 세화야. 어느 마을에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세 개의 직선 길이 있대. 이 세 개의 각 길에 모두 같은 간격으로 씨씨티비를 설치하고 A, B, C, D 네 점에는 반드시 씨씨티비를 설치해야 된대. 자, 개수가 최소가 된다. 씨씨티비 개수가 최소가 된다라는 건 그 간격이
넓어요.
그렇지. 그럼 약수 문제야, 배수 문제야? 그 씨씨티비를 설치할 간격은 삼십육을 나눌 수 있는 수여야 하고 십이를 나눌 수 있고 십팔을 나눌 수 있는 수여야 되겠지?
네.
아! 씨씨티비의 간격은 누구누구 누구? 삼십육과 십이와 팔에 뭘 구하자?
십팔.
공약 수를 구하면 되겠죠.
네.
그럼 육으로 나눠주면 육, 육에 삼십육, 육, 이십이, 육, 삼십팔. 맞아, 안 맞아? 더 나눠져, 안 나눠져?
맞아요. 안 나눠요.
삼으로 나누려고 하지만 이로 나누려고 하면 안 돼?
네.
왜? 난 지금 뭘 구하고 있기 때문에?
최대 공약수.
최대 공약수를 구하고 있기 때문에.
네.
그 간격이 최대가 돼야 되니까 육 미터 간격으로 때리면 되겠지?
네.
그럼 봐. 육 미터 간격으로 씨씨티비를 설치했으면 A부터 B 구간까지 몇 개 설치해?
A부터 B까지요?
A부터 B까지 여섯 개 설치하지.
여섯.
안 설치하고 설치해서 여섯 개지.
네.
이거 왜 안 설치하는지 설명했었지?
네.
그 다음 B에서 C까지는 안 설치하고 설치해서 몇 개?
두 개.
두 개 필요하고 C에서 D까지는 안 설치하고 설치해서 몇 개?
삼.
세 개. 그러면 육, 이, 삼 다 더해서 십일이라고 하면 돼, 안 돼?
십일. 안 돼요.
안 돼. 왜 안 돼?
제일 끝에 안 세웠어.
그렇지, 너무 쉽게. A 안 세웠지 지금. 그지? 그러면 답은 간격은 육 미터잖아. 그지?
네.
간격은 육 미터고 필요한 씨씨티비의 개수는 육. 그렇지. 그렇게 돼야 되는 거지. 세화 이해 가, 안 가?
가요.